지금 보시면 포니 엔진 미미 mount 만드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원래 처음에 이제 엔진 mount 부품은 이렇게 부시 형태로만 돼 있고, 저는 이걸 소모품을 maintenance를 봐야 되니까 현대 순정 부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sleeve에다가 얘를 이렇게 압입해 가지고 이렇게 박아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이 mount bushing이 부식되거나 파손되었을 때 이걸 다시 프레스로 눌러서 빼고 이제 다시 새 제품으로 바로 교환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지금 프레스로 압입을 하고 있습니다. 압입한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작업이 끝납니다. 이러고 나서 이제 mount 그 부품이랑 용접을 해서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 그건 조금 이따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전에 프레스로 압입한 엔진 미미 bushing이에요. 순정 부품 현대 걸 사용을 했고, 제가 도면을 그려서 이렇게 조립이 되게끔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얘는 지금 엔진 mount고, 얘랑 얘는 지금 그 front member를 만들려고 지금 도면을 그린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대 쪽에 붙는 그 엔진 mount 잡아주는 bracket인데, 제가 이거를 전부 다 차대에 그 bolt-on으로 장착되게끔 하려고 만든 거여가지고 지금 도면을 그려서 전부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샘플들 같은 경우에는 이 원래 차대에 이렇게 있는데 3D 프린터를 사용해서 이렇게 볼트 구멍을 센터를 정확하게 맞추고, 그러고 나서 이제 제품을 생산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포니 스왑을 할 때 지금 이거를 전부 다 bolt-on kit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bolt-on kit으로. 이제 포니 픽업 미션 마운트 거의 마무리 작업인데 얘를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양쪽 면을 용접해서 마무리하면 끝이 나고요. 그리고 이 라인을 이렇게 만든 이유가 얘가 포니 픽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 엔진에서부터 차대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짧아가지고 자, 이렇게 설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쉽게 조립이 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쪽은 운전석 쪽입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린 쪽은 조수석 쪽이었고 이쪽은 운전석 쪽인데 이쪽도 동일하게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도면을 그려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좋은 점이 압입해서 만들어서 이제 튼튼한 점도 있지만 얘가 이렇게 앞뒤로 움직일 수 있어서 만들 때 이제 오차범위나 이제 위치가 잘 안 맞았을 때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거를 저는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이제 멤버 쪽을 보여드릴 텐데 조립하는 거랑 이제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멤버 만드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요 포니는 프론트랑 이제 리어가 이제 판스프링으로 돼 있어서 제가 원하는 주행 스타일로 만들려면 이 하체랑 프론트 멤버랑 이런 거를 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도면을 그렸고요. 이런 식으로 딱 맞게끔 제가 도면을 그려서 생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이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 멤버랑 하체를 만들려고 해서 이런 식으로 bolt-on 식으로 조립이 되게끔 지금 설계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저는 이 포니 픽업 자체를 그냥 한번 만들고 이제 끝내는 이제 쇼카 형식으로 만들려는 게 아니라 제가 데일리로 타고 그리고 메인터넌스를 계속 볼 수 있게끔 최대한 이제 순정 부품식처럼 교환이 가능하게끔 만드는 게 목표라서 지금 이런 식으로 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요 아래쪽 보면은 지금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하체를 만들 생각입니다. 앞쪽을 어떻게 만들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앞쪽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식으로 만들 생각입니다. 잘 안 보니까 한번 돌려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도면은 앞쪽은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게끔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세 개 제품을 도면으로 그려서 만들었는데, 지금 보시면 얘는 이제 멤버랑 하체, 얘도 이제 멤버랑 하체, 그리고 얘는 엔진 마운트를 만들려고 만든 제품이에요. 제가 해외 포럼이랑 이제 해외에서 요즘 스왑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좀 많이 찾아봤는데, 요즘은 멤버 쪽에다가 엔진 마운트를 안 만들고 이런 식으로 차대에다가 만드는 게 좀 유행이더라고요. 왜냐면 차대에다가 엔진 마운트를 만들게 되면은 엔진을 그냥 차대에 걸어 놓은 상태에서 멤버랑 하체를 통째로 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 요즘은 그렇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 스타일로 지금 만들려고 도면을 이런 식으로 그려서 하체 제품을 생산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엔진 마운트를 연결을 해서 어떻게 장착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양쪽 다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엔진 마운트 용접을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원래 엔진 마운트나 이런 거 만들 때는 CO2 이런 걸 좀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용접기가 있어서 레이저 용접기를 CO2 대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엔진 마운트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엔진 마운트는 이런 식으로 엄청 두꺼운 티스로 이렇게 도면을 그려서 제작합니다. 요즘은 멤버보다는 차대에 엔진 마운트를 거는 게 유행이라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 차대에 있는 볼트를 전부 다 살려서 작업을 한 거고, 지금 가공 없이 포니 픽업 차량이 그냥 쉽게 장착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제 장착해서 장착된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포니 마운트를 만들어서 잘 안착해놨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됐고요. 지금 압입해서 안쪽이랑 위쪽이랑 따로 보강을 돼서 용접을 해서 작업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얘는 지금 Gen2 358이라는 터보인데, 지금 포니의 제네시스 쿠페 엔진에 보어업해서 2.4 키트으로 작업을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7년 전에 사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생계적인 부분 때문에 손님들 차 작업하느라 이 차를 만들 시간이 없었어요, 계속. 그래서 지금 오랜만에 시간이 이제 좀 나서 이번 연도에는 지금 한 두세 달 안에 지금 작업을 끝내고 지금 매핑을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번호판이 살아있는 차고, 그리고 데일리로 제가 사용을 하고 싶어서 구입을 했던 차량이라서 지금 보시면 지금 차량 작업하는 것도 지금 이런 식으로 다 차대 쪽에 붙는 부분도 지금 다 bolt-on 식으로 이 차대에 있는 볼트 구멍들을 다 이용을 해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이 차 작업이 다 끝난 후에 그래야지만 이제 구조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계속 도면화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 차체가 제가 갖고 있는 포니가 녹이 좀 많아가지고 사용을 하다가 부식 때문에 아마 차대를 포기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전부 다 나중에는 이걸 다 뜯어서 또 다른 포니를 가지고 와서 이식을 해서 사용할 계획까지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얼른 마무리를 잘 해서 깔끔하게 완성하는 날을 기다리면서 열심히 틈틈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손님 차가 아니라 그냥 제 차라서 이건 데일리로 제가 사용할 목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